자, 우리 어디 가요?
아빠 오세요.
어. 자, 이걸 맞춰야 핸드폰을 볼 수 있어. 자, 우리 어디 가요?
야호시 가요.
여행.
라라 라 라리 가요.
그렇지. 여행 가요.
라리 가요.
수영 가요.
주라 가요.
어, 수영하고 싶어. 그래.
주 주라 가고 싶어.
아, 알았어. 타미야.
답이야.
엄마 보고.
엄마
어, 우리 어디 가요?
라고 라리 가요.
아니, 다시 똑바로 어디 가요?
라리 가요.
자, 슬라임 엄마 줘봐. 자, 이거 문제를 맞춰야 핸드폰을 할 수 있어. 자, 우리 어디 가요?
라리 가요.
뭐라고? 여기? 아니, 여행 가요.
라리 가요.
어, 수영 가는 거야. 똑바로 보고 대답해야지. 자, 우리 어디 가요?
라리 가자.
여기? 아니, 여행.
라리 가요.
어, 다시 엄마 똑바로 보고. 자, 타미야, 우리 어디 가요?
라리 가요.
어, 여행 가요. 수영하러 가는 거야. 알았지? 봐라. 자, 우리 어디 가요? 똑바로 뭐라고? 크게.
라리 가요. 투.
여기? 여행!
라리 가요.
어, 여행 가요. 그래야지. 다시, 어디 가요?
라리 가요.
어디?
라리 가요.
아니, 여행 가요.
라리 가요.
어떻게?
이거도요.
아, 이거 뜯어? 알았어. 자, 받아. 엄마 한 입만 먹을래. 어.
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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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부.
아? 그다음 뭐야?
하나 두 바, 하나 두 바, 하나 하나 두 바.
한 마리, 두 마리. 그 다음 뭐야?
피 피.
세 마리.
그렇지. 나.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펭귄. <laughs> 다시 해, 다시. <laughs> 타미 아빠 웃기지? 타미야, 비가 와요?
엄마.
응, 엄마 어떻게? 어디 보자. 음.
바지 바지 해줘.
어떤 거 입을래?
아빠 나에게
어,
어, 빨리.
어느 가?
나와가지고.
아니. 수영.
물어가 들어가.
알았어. 수영.
아빠 오세요.
어, 우리 아빠 올 거야. 우와.
잘한다.
잘한다. 우와, 오, 머리 부지개. <laughs>
아빠 어떻게?
네.
아빠 들어가?
아빠 들어가.
들어가.
아, 배고파?
빠! 아빠 마
뭐 주세요?
아빠 마.
아, 빵 먹고 싶어? 알았어.
아빠 마.
어, 빵 잘라. 야. 빵 먹고 들어가. 뭐? 쉬마려?
네.
안 돼. 어. 엄마 빵 잘라줄까? 줘봐. 응, 빵 잘라줄게.
제가
수건, 수건 해주세요.
맞춰주세요.
던지다. 던져.
야.
우와, 이거 하려고? 이야, 대단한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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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안 나와?
어,
아니 그냥 먹어. 콩보자. 굴밥. 아니 먹어봐 타미가.
너무 신나?
동치미. 야미 여기 동치미.
하면 피곤해? 그래. 어이구.
둘.
음.
타미야 대답해. 오늘 뭐 했어?
시작.
수영했어. 오늘 뭐 했어?
수여 해주자.
아, 그렇지.
그렇지. 오늘 수영했어.
타미, 핸드폰 하기 위해선 문제를 맞춰야 해. 자, 어제 뭐 했어요? 타미야, 뭐 했어? 수영. 이거 너무 어려웠지? 자, 우리 지금 어디 가요? 타미야, 뭐라고? 우리 어디 가요?
마미, 마미.
그럼 뭐, 대답 안 하면 핸드폰 못 보지 뭐. 주세요. 자, 어, 우리 어디 가요? 아니, 집에 가요. 어디 가요?
집에 가요.
그렇지, 잘했어. 너 이름이 뭐야?
뭐야? 답이 이상.
어, 몇 살이야?
이래야.
아, 그래, 잘했어.